실습 위주의 수업이어서 단기간이잖아요, 이틀이면. 근데 이틀 안에 굉장히 많은 내용을 배운 건데 머릿속에서는 정리가 100% 안 됐어도 그러니까 몸으로 나오는 거?
네.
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좋아요. 강의 난이도는 어떠셨어요?
중하? 굉장히 쉬운데 다만 좀 벅찬 거? 양이 있다 보니까.
아니, 양이
너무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쌤이 항상 말하시는 이론을 위한 이론을 배우는 느낌이 항상 강했어요, 다른 강의들을.
어떤, 네.
그래서 그걸 듣고 나서도 집에 돌아가는 길에 내가 이걸 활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 아, 활용 못한다. 그냥 오늘 공부하는 시간 가졌구나, 이게 끝이었는데 적어도 선생님 수업은 이거 쓸 수 있겠다, 어떻게 써볼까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수업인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슬럼프여서 찾아왔는데 좀 극복도 된 것 같고 나무하고 숲을 다 볼 수 있는 수업, 또 다른 수업이 열리면 좋겠어요. 뭐 운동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